안녕하세요. 제라늄 모종 분양하겠습니다. 하나씩 빠르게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 제라늄은 사랑과 장미입니다. 십 호분이고요. 여기 튼실하게 자라고 있어요. 결순도 하나 나오고 있고 십 호분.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. 두 번째 제라늄은 심프랄린입니다. 십 호분이고요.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. 결순도 한 두 개 나오고 있고 튼실해요. 삼만 원입니다. 세 번째 제라늄은 아이브이 귀족부인이에요. 십 호분이고요. 얘는 이렇게 결순이 한 네 개 이상 나오고 있어요. 튼실해요. 단풍 든 잎 있을 수 있습니다. 참고해주세요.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. 네 번째 제라늄은 시크글로리아예요. 얘는 가지 두 개로 자라고 있는데 하나는 좀 이렇게 얇게 이렇게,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. 시크글로리아 구 호분 사만 원입니다. 다음, 다음 제라늄은 어, 다섯 번째 제라늄이네요. 이에스에스 잠자는 숲속의 공주예요. 십 호분이고요. 슬립분 네, 이렇게 곁순 하나 나오고 있네요. 네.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요번, 어, 여섯 번째 제라늄은 제우스의 꽃인데요. 얘는 십이 호분이에요. 좀 커요. 중품 이상 사이즈. 가지는 이렇게 긴 가지 한 개랑 이렇게 짧은 거 보이시죠? 이렇게 두 개를 잘 하고 있어요. 십이 호분 제우스의 꽃 사만 원입니다. 다음은 유브이 데노리스예요. 구 호분이고요. 이렇게, 이렇게 자라고 있고 곁순 좀 여러 개로 잘 나오고 있어요. 구 호분 단풍이 좀 들어있네요. 만 오천 원입니다. 다음은 엠마누엘이에요. 엠마누엘 십 호분 가지 두 개로 자라고 있고 곁순도 한 두 개 있어요. 네, 만 원입니다. 위 전화번호로 문자 주문 주세요. 감사합니다.